안녕하세요. North America Happy Trucker입니다. 오늘은 2022년 드디어 새해가 지금 밝아오고 있습니다.
In 400 meters, turn left onto Arkansas 171 South.
구름이 잔뜩 끼어가지고 좀 후덥지근한데요. 지금 동쪽에서 지금 하늘이 지금 밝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정비하고 가겠습니다. 네, 텍사스 일정 지금 3일째입니다. 오늘 2022년 새해 첫 trip을 여기 아칸소에 있는 노브스에서 출발합니다. 많은 트럭들이 어젯밤에 여기서 한 해를 보내고 또 한 해를 또 맞이하고, 여기서 또 오늘 대부분 1월 1일 날이 이제 휴무기 때문에 여기서 머무는 차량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일단은 달라스까지 가서 달라스에서 하루를 더 머물 계획입니다. 어차피 이제 월요일 날 업무가 시작되기 때문에 일요일 날 이제 달라스에서 놀고 월요일 날 delivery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휴스턴으로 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Take the next left onto Arkansas 171 South, then turn left onto Arkansas 84 East.
네, 막 동이 트기 시작했는데 지금 여기 아칸소는 지금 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 날씨는 현재 기온은 22도고요. 밖에 나가면은 약간 후덥지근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점점 이제 텍사스 쪽으로 내려갈수록 기온은 더 올라갈 거고요. 캐나다 쪽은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미시사가도 이제 영하권으로 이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미 중부는 마이너스 30도가 넘고요. 아무튼 이제 2022년도 이제 새해가 이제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뭔가를 또 계획하시고 올해 또 열심히 또 달려가실 거고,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순탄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매 순간순간 작은 것에도 이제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사시면은 모든 게 다 원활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충분히 이루어질 겁니다. 아, 이거 1월 1일인데 지금 weigh station이 <laughs> 오픈이 되어 있다고 누르네요. 아, 이거 어제까지는 30일, 31일 전혀 한 번도 weigh station이 오픈된 걸 못 봤거든요. 계속 그냥 free pass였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아칸소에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오픈이 돼 있어요. 아, 이거 뭡니까? <laughs> 이거 이거 공휴일 날, rest area네요. 나는 지금 weigh station인 줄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면은 대부분 안 하고 휴일이고 또 1월 1일부터 뭐 이거 잡겠습니까? 뭐 동서양의 문화 다 똑같습니다. 1월 1일 이제 처음에 출발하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 서로 이제 기분 나쁘지 않게 좋은 얘기하고 또 여기 문화는 또 특히 더 그러잖아요. 또 서로 좋은 말 해주고 격려하고 이런 것들이 아주 뭐 생활화 돼 있는데, 여기 이제 rest area가 이제 왼쪽에 있다고 <laughs> 제가 잘못 봤어요. 이제 weigh station인 줄 알고, 뭐 보통 이제 rest area 같은 경우는 뭐 오픈 됐다, 뭐 close 됐다 이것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시간을 정해놓고 이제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rest area들은 가끔 이제 close 됐다 하고 이제 오픈 사인을 이제 이렇게 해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트럭 드라이버들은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open close 돼 보면은 대부분 이제 weigh station을 두고 얘기하는 얘기죠. 그래요. 거의 뭐 99%의 rest area들은 그 24시간 다 개방됩니다. 근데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을 조금 통제를 하는 데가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픈 사인만 보고 <laughs> weigh station이 왜 열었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정 이제 450km 달라스까지 이제 450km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까지는 아칸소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텍사스하고 이제 텍사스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달라스를 향해서 약 400km 정도 더 가야지 이제 달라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이 마음은 이렇게 이제 다 잡지만은 그게 실천은 한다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생각은 마음은 항상 이제 바뀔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생각만 가지고는 뭐 안 됩니다. 뭐든지 실천을 해야지만이 <laughs> 성과가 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렵다고 생각해도 생각으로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그만큼 기울이고 정성을 다하다 보면은 어느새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지금 여기 뭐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거저 얻어지는 것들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 그만큼 여러 가지 그 역경들을 이제 극복하고 나서 얻어지는 거지, 그냥 뭐 처음부터 이렇게 탄탄대로가 돼 있는 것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한 것들이죠. 대부분 인생들은 다 숱한 이제 그 인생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면서 이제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 2022년은 여러분들에게도 꿈과 희망의 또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이제 작년은 이제 제가 그 커뮤니티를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가장 이제 성과가 좋았던 한 해였습니다. 이제 제 개인적인 성과가 뭐 그 개인적인 성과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뭐 제가 그 계획했던 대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트럭커로 만족한 삶들을 이제 하고 있어요. 물론 뭐 본인에 따라서 뭐 불만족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제 본인들이 이제 원해서 이제 이렇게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이루면은 뭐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상황도 있었고, 막 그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고 나서부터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이제 코로나 상황이 닥쳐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꿈을 또 미루고 이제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제 다른 케이스를 만들어서 이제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꿈을 이루기도 하고, 아직도 이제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아무도 들어올 수 없었던 그런 그 캐나다 입국이 불허된 가운데 그래도 그 유학이라는 그 케이스를 이용해 가지고 또 면허를 따고 가족들이 안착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뿌듯함을 좀 느끼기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 10여 명이 지금 북미 각 지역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laughs> 종횡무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든 미국이든 지금 이제 캐나다 트럭커들은 이제 대부분 이제 미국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또 미국을 향하고 있고요. 또 캐나다를 또 통해서 또 미국을 가고 그렇게 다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이 트럭커라는 직업이 금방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신분이 이렇게 정해지지 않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신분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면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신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LMIA를 통해서 이제 신분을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배우자 유학을 통해서 또 오픈 비자를 만들고, 이제 이렇게 그 가닥을 잡고 이제 그 여러 사람들이 이제 도전을 해가지고 이제 결국은 지금 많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막상 신분이 된다 해도 트럭커의 길은 이제 진입 장벽 자체가 처음부터 높습니다. 이제 한국같이 금방 이렇게 뭐 일주일 안에 뭐 면허를 딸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아니고요. 최소한 면허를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뭐 최소한 2달 정도의 그 학원 수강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103시간을 학원을 이수를 하고, 학원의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약간 줄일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 그리고 그 학원비가 이제 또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이제 캐나다 전체에서는 지금 뭐 BC주 같은 경우는 뭐 15,000불에서 시작하고요. 이제 토론토는 이제 5,000불부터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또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하 그 순수 학원비만 봐도 5,000불에서 15,000불까지 이제 들어간다는 거고요. 이제 그런 금전적으로도 이렇게 그 충분히 준비되지 않으면은 이제 도전하기 자체가 이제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 그냥 대충 와서 되는 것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거든요. 영어가 안 되시는 분은 영어 공부부터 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2년 전에 얘기를 해도 아직도 영어가 안 된다고 그러면은 영어 공부를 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생 영어가 안 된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영어가 되겠습니까? 이 캐나다에 와가지고 산다고 해서, 미국에 와서 산다고 해서 영어가 절대 늘지 않습니다. 아직도 뭐 몇십 년을 살아도 커피 주문하는데 아직도 그 버벅거리시고, 그리고 뭐 음식점에 가서 오더 하는 것도 낯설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어떤 생각으로 이걸 하느냐, 이제 거기에 따른 거지, 그게 그냥 절대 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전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개인들의 사정들을 잘 모르거든요. 본인들이 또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면 저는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어 좀 되냐고 하면은 뭐 당연히 좀 뭐 어느 정도 소통한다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 영어가 안 된다고 하는 그 기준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영어가 안 된다는 <laughs> 기준이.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어지간하면은 이제 10년 이상씩 다 했거든요. 그런데 영어가 안 된다고 그러는 기준이 도대체 뭘까? 정말 뭐 영어를 읽지도 못하고 이제 발음 자체도 안 된다는 걸까? 아니면은 뭐 그냥 독해는 되는데 대화가 안 된다는 걸까? 여러 가지 이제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이제 자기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좀 그걸 기준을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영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저는 무조건 기본부터 시작하라고 얘기합니다. 뭐 다른 뭐 무슨 뭐 중급 회화니 뭐 IELTS니 이런 것들은 <laughs> 그런 것들은 별 필요 없고, 기본이 안 돼 있는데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기본만 돼 있으면은 여기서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늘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토대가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기본을 무시하거든요. 대부분. 아, 내가 뭐 이걸 지금 뭐 대학까지 졸업했는데 내가 뭐 기본 영문법 가지고 하겠냐. 근데 실질적인 기본 영문법이 안 돼요. 기본 영문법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여기 여러분들이 캐나다나 미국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실력은 유치원보다 못합니다. <laughs> 유치원생들이 훨씬 잘하죠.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이제 바라보면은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했다는 답이 나오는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영어 공부하라면 서점에 가서 두꺼운 책 사고 IELTS 사가지고 뭐 공부한다, IELTS 학원 다닌다 그러지만은 시간 낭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카데미를 가실 분들이야 뭐 IELTS 점수가 필요하고 그러지만은 뭐 캐나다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뭐 영주권 할 때 뭐 IELTS 점수 4점이 이제 필요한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것은 다 기본이라는 겁니다. IELTS 4점이라는 것은 그렇게 뭐 높은 레벨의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기본이 안 되고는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자기 본인들의 경제적인 사정, 그리고 이제 그런 개인의 어떤 그 영어 능력, 그리고 의지, 이런 것들은 이제 본인밖에 알 수가 없잖아요. 제가 뭐 그 사람이 뭐 돈이 없다고 그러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제가 뭐 <laughs> 그 본인이 뭐 사정이 어떻다는 것을 제가 알 수도 없는 거고, 뭐 돈이 없다는 기준이 또 어딘지도 모르겠고 그러거든요. 돈이 많다는 사람들은 또 돈이 많다는 기준이 또 어딘지도 모르겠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제가 뭐 이렇게 관여할 수도 없고요. 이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가지고 이제 캐나다에 들어오셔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그걸 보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아, 저 사람은 저런 환경에서 저렇게 지금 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자꾸 많이 생기니까 이제 가능성들이 높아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이제 캐나다 시스템을 조금 아시다 보면은 case by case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제 그 사람들이라 해도, 똑같은 서류 해도 담당자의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게 <laughs> 적용받을 수도 있고요. 거절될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서류를 가지고 똑같은 서류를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가면은 돼요. 오늘 안 됐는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일괄적으로 어떻게 이제 다 된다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된다고도 할 수도 없고 안 된다고도 할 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계를 가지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다. 지금 토론토에서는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사람들이 trucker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제 그것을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해서 <laughs> 뭐 남의 핑계를 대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평생 이제 그 주위 환경 탓이나 하면서 이렇게 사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건 자기한테서부터 출발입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정보를 여러분한테 제공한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더블 체크 하시고 뭐 몇 번의 그 또 다른 데를 비교하시고 여기저기 유튜브 다 돌아다니면서 뭐 뾰족한 게 있나 이렇게 찾아보시고 이제 그러고 나서 방법이 없으면 또 이제 저한테 <laughs> 연락이 오고 이제 그러거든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한다 해서 그걸 가지고 신뢰를 하거나 조금이라도 뭐 여러분들 생각하고 안 맞으면 바로 바로 그냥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해요. 그리고 결국은 가가지고 거기서 시간 낭비, 돈 낭비 하고 나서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오는 경우 케이스들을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안타까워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이 정도 기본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가시는 길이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갈 수 있는데, 굳이 그냥 확실하지도 않고 본인의 그 생각으로만 이렇게 될 거라고 믿고 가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뭐 제가 뭐 정보를 제공하고 있음에 뭐 여러분들도 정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취하기 나름이거든요. 그걸 내가 그대로 받아들일 건지 아니면 거기서 그걸 가공해서 받아들일 건지, 그리고 이제 뭐 더블 체크를 하실 건지, 이것은 이제 본인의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일어나는 그 실제적으로 하루하루 일어나는 상황들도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 전달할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에서 다니면서 몇 년 된 정보들을 올라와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판단하시는 것보다도 바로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로 이렇게 오늘 아니면 뭐 실시간으로도 전해드릴 수도 있고, 뭐 하루 이틀 뭐 뒤에도 전해드릴 수 있고, 이제 이런 상황들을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유튜브를 활용하는 것 뿐입니다. 유튜브 이거 뭐 몇천 명 된다 해서 뭐 돈이 되거나 뭐 그런 것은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이런 거 서로 소통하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꿈을 이루는 사람들을 이제 보는 게 이제 그게 또 보람일 수도 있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믿지를 못합니다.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자꾸 헛발질을 하게 돼요. 못 믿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그 사람이 뭐 모든 걸 다 못 믿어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유리한 대로 판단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여기서 제가 뭐 얘기한다 해도 조그만한 저기가 이제 자기 생각하고 안 맞으면은 바로 바로 안 믿어요. 그냥 얘기도 안 합니다. 그냥 다른 데로 바로 돌려버립니다. <laughs> 그런 건 상관없는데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이게 이민사회라는 게, 정말 이민사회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이 그래요. 뭐 잘못하면 뭐 사기당했다 <laughs> 이제 이런 얘기들도 많고, 쉽게 믿지를 못합니다. 근데 일정 금액에 여러분들이 돈을 지급하면은 또 그건 또 믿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그쪽에서 돈을 받은 사람들은 그거에 따른 이제 그 책임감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는데, 돈을 많이 줄수록 <laughs> 많이 믿는 경향이 있어서 나중에는 결국은 또 그것 때문에 또 사기당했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돈과 상관없이 얘기하면은 그 정보의 가치를 아주 저평가해 버립니다. <laughs> 네, 그런 걸 봤어요. 근데 여러분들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가 뭐라고 얘기해봐야 그렇고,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laughs> 가짜인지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시면 아시겠고, 하여튼 뭐 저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신뢰하고 이제 서로 공감해 주면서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같이 협력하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지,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는데 무슨 인간관계가 더 이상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커뮤니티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게 신뢰입니다. 서로 상호간의 신뢰, 서로 믿지 못하면 언제든지 그냥 나가면 된다. 왜? 믿지 못하면서 같이 할 일이 없거든요. 그 사람은 평생 이제 이걸 다 커뮤니티에서 일어난 일들을 계속 부정하면서 그걸 문제 삼으려고 그리고 꼬투리 잡으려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냥 나가면 되거든요. 아무런 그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있을 일이 없죠. 그냥 그래서 이제 신뢰를 하고 자기도 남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서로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믿는다는 게, 그게 저는 뭐 모든 사람들이 자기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겠지만은, 저는 뭐 아무 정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가 와서 얘기하면은 그냥 있는 정보 그대로 다 얘기해 드려요. 뭐 전화상으로도 뭐 1시간도 얘기할 때도 있고, 뭐 보통 뭐 한번 전화하면은 뭐 30분 이상 통화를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해 줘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떤 분들은 그거 거기에서 필요한 것만 하고 이제 또 그냥 그걸로 끝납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고 모든 게 저는 노출이 돼 있지만은, 저는 구독자분들이 전화로 와가지고 해도 뭐 그냥 그대로 그대로 믿어요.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그냥 믿는 가운데 그대로 이제 있는 그대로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뭐 거기서 바로 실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그렇게 또 다가왔다가도 또 아니다 싶으면은 금방 또 가버리고 이제 그런 사람도 <laughs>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괜찮아요. 그냥 어차피 본인 생각대로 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참 이제 공동체에서 이제 그렇게 서로 알가불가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아니면 떠나버리는 게 온라인상에서 맺어진 그 온라인 그 커뮤니티의 그 장점이잖아요. 내가 뭐 금방 그냥 이렇게 과장해 가지고 막 자기 자신을 포장해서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그냥 이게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그냥 빠져버리고 나가버리는 게 <laughs> 이제 온라인의 장점입니다. 근다고 뭐 그 사람을 욕할 이유도 없을 거고, 이제 그래서 이제 최소한 그런 신뢰를 할 수 없다면 아예 접근조차 안 하는 게 저는 그게 더 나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점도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 이제 어떤 살아온 게 어떻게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잘 믿어서 또 <laughs> 손해를 봤던 분들은 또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누구나 뭐 지금 서로 막 그냥 앞에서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도 결국은 그 사람들도 몇 번의 <laughs> 고심 끝에 믿을까 말까 하다가 <laughs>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이제 지나면서 이제 굳어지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래서 막 전화를 할 때 이제 사람들의 그 성격을 보면은 굉장히 막 그냥 막 처음 대화부터 아주 막 친근하게 <laughs> 이렇게 바로 막 뭐라 그럴까, 막 그냥 그 아주 막 가깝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laughs> 그냥 막 간스럽게 빼줄 것처럼 <laughs> 막 얘기하고, 어? 막 자기가 막 그 엄청 막 신뢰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요. 그 사람들은 <laughs> 그 똑같습니다. 이제 <laughs> 거기 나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별로 이제 의미가 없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관계라는 게 시간을 두고 이렇게 또 온라인상으로 전화상으로 하는 것보다 실질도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바라보고 또 이렇게 알아가는 게, 그렇게 하면서 또 이제 신뢰를 또 쌓아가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더. 그러니까 너무 너무 급작스럽게 이렇게 해서 또 서로 실망하는 것보다도 서로 어느 정도 지켜보고 <laughs> 해서 이렇게 가야지만이 더 오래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하여튼 뭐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이 도움을 준다면은 선의로 다가오시는 분들 선의로 그냥 받아들이시고 아니면은 그냥 거절하시면 됩니다. 모든 걸 다 그냥 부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은 자꾸 부정적인 그 기운들이 여러분들 주위에 맴돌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항상 긍정적인 기운들이 여러분 주위를 감싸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잘 풀려갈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이상하게 들릴 수도, 무슨 종교적인 그 느낌으로도 들릴 수도 있겠지만은, 뭐 우주의 기운이 어쩌고 저쩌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걸 믿고 있습니다, 솔직히. <laughs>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지켜봐도 그런 것 같아요. 좋은 생각하고 이렇게 잘 남에게 잘 도와주는 사람들이 항상 잘 되는 것들을 많이 봐왔어요.
그 사람들은 누군가가 또 그 사람을 도우기 위해서, 도움을 받은 사람들 돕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노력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항상 모든 세상을 삐딱하게 받아보고 이제 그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뭐 그 사람 말이 뭐 옳게 들려도 나중에 결국은 <laughs> 이제 사람들이 멀리하게 되는 이제 그런 결과를 이제 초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네, 올해도 여러분들이 기운 그 주위에는 항상 좋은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여러분들이 생각부터 좋은 생각으로 이제 바뀌어서 그렇게 좋은 기운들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저는 여기 이제 새해 첫날 아칸소에서 이제 텍사스로 내려가는 Interstate 30번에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왼쪽에서 지금 제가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왼쪽에서 지금 해가 지금 힘차게 지금 솟아올랐습니다. 어제까지 계속 지금 구름이 끼었는데 오늘은 텍사스 가서 <laughs> 이제 해를 만날 것 같습니다. 현재 기온은 22도고요. 여기 middle time으로는 7시 49분입니다. 토론토 시간은 8시 49분, 서울 시간은 10시 49분이고요. 토냐도 5시 49분입니다. Interstate 30번에서 Happy Trucker 있습니다.